안녕하세요. 스며드는 책 읽는 소리 봄향 김미경입니다. 오늘 읽어드릴 책은 차꽃 곽성숙님의 시수필 이 집 차꽃 바람에 머물다 중 한 편입니다. 밭에는 밭냄새. 박목월. 밭에는 밭냄새, 논에는 논냄새. 밭에는 밭에 쬐이는 짜랑짜랑한 햇빛, 논에는 논에 넘치는 넘실거리는 햇빛. 그 구수하고 향기로운 마른 흙냄새는 마음이 단순한 자만이 아는 향기의 세계. 아, 영혼의 향기. 그 시큼하고 향기로운 젖은 흙냄새는 바르게 사는 자의 코에만 어려오는 향기의 세계. 아, 자연의 말씀의 향기. 밭에는 밭냄새, 논에는 논냄새. 밭에는 밭에 쬐이는 짜랑짜랑한 햇빛, 논에는 논에 넘치는 넘실거리는 햇빛. 이 아름다운 글을 쓰시는 분을 끝없이 존경하고 사모합니다. 이분의 글을 읽으면 저는 극도로 평화롭고 행복한 순한 백성이 되지요. 마음이 단순해지고 어서 바르게 사는 자가 되어 자연의 말씀도 영혼의 향기도 아 하고 감동하고 감탄하며 맡을 줄 알고 새길 줄 아는 향기로운 사람이 되고 싶어 환장하게 안달합니다. 자연에 순응하고 감사하려고 애쓰며 착해지게 하는 이 다짐에 지극하게 감사하고 기뻐할 뿐입니다. 아, 부르기도 거룩하신 시인 박목월 님이시여.